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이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카드림입니다. 오늘은 고급 세단의 정수를 다시 한번 증명한 제네시스 G 팔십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 팔십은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럭셔리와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며 국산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형 모델에서는 더욱 세련되고 강렬해진 외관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한 실내, 그리고 한층 더 정제된 주행 성능까지 모두 갖추며 시장을 다시 한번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이 더욱 넓고 입체적인 형태로 변화되었습니다. 전면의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는 얇아졌지만 존재감은 더욱 강해졌으며 새로운 범퍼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한 곡선미와 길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더 안정적인 자세를 보여주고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은 역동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강렬한 느낌을 주는 리어 램프와 새로운 디퓨저 디자인으로 마무리되며 전체적으로 더 성숙하고 품격 있는 인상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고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최신 운영체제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방식과 제스처 인식 기능을 강화하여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강조했습니다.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헤드레스트까지 섬세하게 디자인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극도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에 적용된 open pore wood trim과 ambient light는 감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파워트레인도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삼백사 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상위 trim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으로 최대 삼백팔십 마력까지 발휘합니다. 그리고 친환경 라인업으로는 G 팔십 전기차 모델도 함께 제공되어 조용하고 강력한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든 모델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부드러운 변속감과 함께 고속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는 차간거리 유지와 차선 유지뿐 아니라 차선 변경까지 자동으로 수행하며 smart cruise control과 함께 장거리 운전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입출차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는 운전자의 시야를 보다 넓고 안전하게 확보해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품격 있는 삶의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정교한 기술력, 그리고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 성능까지 이 차량은 지금까지의 지팔십을 뛰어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오토카드림에서는 최신 차량 정보와 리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